안녕하세요. 탈모에 대한 모든 것 채움TV 한의사 문상현입니다. 눈썹이 빠지는 경우에 대해서 여쭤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대개 남성에게서 많이 나타나는 DHT 탈모의 경우에는 머리숱은 가늘어지고 줄어드는데 반면에 체모는 굵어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래서 눈썹도 굵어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눈썹이 빠지는 탈모의 경우는 대개 원형 탈모나 피부질환에서 기인하는 탈모가 많은데요. 원형 탈모는 머리카락뿐만 아니라 수염, 눈썹, 그 외의 체모들에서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원형 탈모로 인한 눈썹 탈모가 가장 흔하고요. 그 외에는 지루성 피부염이나 건선, 아토피 피부염 같은 피부질환에서 모낭이 자리 잡고 있는 진피층의 손상이나 모낭, 모세포의 손상으로 인해서 2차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적인 탈모의 형태와는 다르게 원인 질환이 있는 탈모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원인 질환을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렇게 눈썹 탈모는 일반적인 남성, 여성 탈모와 다르게 원인 질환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원인 질환을 우선 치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무의식적으로 눈썹을 잡아당기거나 뽑는 발모벽에서도 눈썹 탈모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눈썹 탈모는 탈모가 흔히 발생하지 않는 부위의 탈모이기 때문에 치료가 상대적으로 어려운 편이므로 세심한 치료 관리가 필요합니다. 탈모에 대한 모든 것 채움TV 한의사 문상현이었습니다. 탈모 걱정만큼은 꼭 덜어드리겠습니다.